지금은 아니지만 꽤 오래전인 것 같습니다. 이십 대 때 이우환의 모노하와 박서보의 모노크롬을 이렇게 비교 분석하는 시간이 있었던 것으로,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모노라는 말에 이우환의 모노하와 박서보의 모노크롬을 같은 선상에 놓은 말도 안 되는 일을 벌인 적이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우환의 모노하가 한자로 물파로 영어로는 School of Things라는 것을 알고 무척이나 얼굴이 붉어진 박정수입니다. 요즘은 미술 용어를 좀 풀이하고 있는데요. 당연히 알고 있지만 잘 모르는 걸 조금 쉽게 풀어내는 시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어, 모노하라고 하는 건 지난 회차에 말씀드린 것 같이 개념미술의 영역이죠. 같지만 같지 않은 무엇인가를 만들어냅니다. 모노하라고 하는 것은 미술 용어이면서 미술운동의 이름입니다. 미술운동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일본에서 모노라고 하는 말을 어떻게 번역되고 있는지에 대한 사회적 접근이 필요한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한자로는 이 사물물자를 씁니다. 순간적인 느낌으로서 인간이 인식할 수 있는 사물에 대한 감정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꽃잎이 떨어질 때의 감정, 아니면은 비바람이 칠 때 어떤 생소한 물건을 봤을 때, 낯선 여행지에서 낯선 사람들과의 만날 때, 풍경을 볼 때, 그럴 때 느껴지는 사물에 대한 감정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이런 것도 있죠. 비 오는 날 막걸리가 생각나는데 막걸리가 아니라 비 오는 날 막걸리가 생각나는 그 과정에 대한 문제를 모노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여기에 하가 붙습니다. 하는 한자로는 파라고 쓰는데 이 학문의 일족이거나 사상이나 행동을 의미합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입체파, 인상파 할 때 그 파자를 말합니다. 정리하자면 비나 바람, 구름, 뭐 싹이 트는 것, 이러한 자연의 현상을 포함한 사람이 인식하고 있는 모든 물건에서 오는 감정을 드러내 보여주자는 일종의 미술운동이었습니다. 일본에서의 모노하는 천구백육십팔 년 청년학생운동에 대한 반응으로서 시작됩니다. 이 차 세계대전의 패망의 시기인 사십오 년에서 팔 년 사이에 태어난 이들이 주도한 일본의 학생운동에 관련되어서 여기에 대한 반응으로서 생겨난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모노하의 주역을 담당하고 있는 많은 예술가들이 육팔 학생혁명에 관여하거나 가담하지 않았지만 그것을 바라보는 입장이 예술적으로 정의되기 시작한 것은 분명합니다. 패망 후 살아남기 위한 규율과 규제, 전체를 위한 권위적인 사회의 환경에 반기를 든 것이 육십팔 년 사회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살아남아야 되니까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에 대한 반증으로서 다양한 형태와 형식의 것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사회를 하나의 사물로 바라보면서 땅에서 파내어진 흙구덩이와 같은 크기의 흙덩이를 만들어냅니다. 시멘트와 섞어 압축시킵니다.
이 작품이 모노하의 시작점으로 이해하기도 합니다. 무엇인가 특정하지 않지만 일정의 규율과 보편을 가지고 있는 개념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개념은 다 알고 있지만 그것이 무엇인지 특정하지 않는 가치의 것입니다. 모노라는 말이 이와 유사하게 해석됩니다. 모노하의 선두주자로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우환 화백이 있습니다. 육십 년대 후반과 칠십 년대 초반에 설치미술로서 예술계의 주목을 받기 시작합니다. installation이라고 그러죠. 천구백칠십 년대 이름이 붙여지긴 했습니다만 설치미술 자체로 본다면 천구백이십 년대로 거슬러 올라갈 수 있습니다. 설치미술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실내 공간에 장치되는 것을 말합니다. 야외 공간에서 제작되거나 장치되는 것은 공공미술이나 환경미술, 대지미술 등으로 불려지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관객과 함께하는 방식을 따르게 되면 야외건 실내건 굳이 구분할 필요는 없습니다. 조각 또한 바라보거나 감상의 목적 이외에 대중과의 소통 영역에서 제작되어진다면 이 또한 설치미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설치미술은 포스트 모더니즘 영향권에 속하지만 그렇다고 모두가 다 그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특이한 점은 생긴 모양이나 이 가변성에 의해 미술시장에서 매매가 어렵기 때문에 미술품이 상품으로 거래되는 자본주의 사회에 대한 비판적 경향을 가지기도 합니다. 그런 한편으로는 매매 자체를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미술시장의 기본적 메커니즘을 거부하거나 무시하는 경향도 많이 발견됩니다. 조각과 다른 점이라면 조각은 입체적이지만 일방향에서 그것을 감상하게 됩니다. 반면에 설치미술은 직접 참여하거나 색다른 경험을 제공받기도 합니다. 공공의 입장에서 시민 불특정 다수의 참여를 유도하기도 합니다. 설치미술과 관련된 이야기는요, 미술만평 사십이 회차에서 다뤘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감상해 보시면 더 자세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여전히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건강 유념하시면서요, 좋아요와 구독을 지참하여 더 나은 내일을 약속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